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주식 채널입니다. 오늘이 바로 이제 정월 대보름이죠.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정월 대보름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심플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정월 대보름은 한 해를 시작하는, 시작을 기념하는 날로 음력 일월 십오일에 해당합니다. 한국의 전통 명절이고 보름달이 뜨는 시점에 맞춰 한 해 풍요로운 수확과 건강을 기원하며 다양한 의식과 음식을 즐기는 어, 정월 대보름은 큰 보름달을 뜻하는 말이고 한국 농업사회에서 달의 변화, 변화에 따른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정월 대보름은 달맞이라는 민속놀이를 비롯해서 다양한 전통 음식을 통해 그 의미를 기리고 있고, 또 그 중에서도 이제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이제 부럼입니다. 부럼은 땅콩밥, 호두, 잣 등의 견과류를 한 해의 첫 보름달을 맞으며 깨물어 먹는 전통적 음식이고 치아의 건강과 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외에 오곡밥, 전통 떡이나 나물 등이 정월 대보름 음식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 관련된 기사 내용을 보면 정월 대보름 어, 국산 오곡 부럼 시장 가격 작년보다 육 퍼센트가량 올랐다. 그래서 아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오는 십이일 오늘 정월 대보름을 앞두고 국산 오곡과 부럼, 부럼 등 전통 시장에서 구매하는 비용이 작년에 비해 육 점 이 퍼센트 올랐다. 오곡밥의 재료인 국산 잡곡 생산 면적 감소, 이상기후로 생산량이 줄어 가격이 줄줄이 오르고 있다. 어, 또 대형마트들은 작년보다 사십오 퍼센트 이상 붉은 팥을 캐나다산, 페루산으로 대체하는 등 수입 잡곡과 부럼을 국산화와 함께 특가로 판매하고 있다. 어, 그래서 정월대보름에 먹는 주요 열 개 품목의 구매 비용이 전통시장 십삼만 원, 대형마트 십삼만 원으로, 십팔만 원으로 각각 조사됐다고 밝혔다. 어, 그리고 이, 어, 대형마트 부럼 가격은 밤 한 대에 구천육백 원, 작년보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으나 나머지 네 개 품목 가격은 이제 모두 올랐다. 그래서 뭐 땅콩 일만 삼천 원, 호두 일만 사천 원, 어, 한 대의 가격이 이제 칠만 사천 원으로 각각 이 점 이 퍼센트 올랐고, 또 이, 어, 대형마트 중에 이 홈플러스, 또 롯데마트, 또 이마트 등, 어, 이 국산 무농약 오곡, 오곡 찰밥, 또 유기농 찰밥, 또 삼천 원 할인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마트를 오늘 또 관련주로 오늘 선정을 했고, 어, 그래서 오늘 살펴볼, 어, 첫 번째 종목은 오리온입니다. 오리온은 대표적인 과자 제조업체로 정월 대보름을 맞아 다양한 그, 어, 과자가 있죠. 오리온의 관, 예, 오징어 땅콩, 또 오징어 강정 등을 보유하고 있는 오리온. 어, 지금 최근 뭐 가장 대장주로 이제 사부작거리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 이마트. 이마트는 정월 대보름 맞이해서 이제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 이마트. 다음 CJ. 어, 씨제이는 이제 오곡 어, 햇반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CJ. 다음 크라운. 크라운도 이제 전통적인 과자 또 제, 제과 관련주인 크라운. 어, 대표 어, 제과로는 이제 땅콩 샌드가 있습니다. 다음 오뚜기. 어, 오뚜기도 이제 오곡밥 세트가 있죠. 오뚜기. 어, 그래서 오늘은 요, 어, 정월 대보름 어, 관련된 이 부럼, 또 오곡밥 관련된 종목 한번 심플하게 알아봤습니다.